주5일 근무, 월 385만원 고정급, 모바일 간편 재활용 의류 회수 서비스 일자리. 안녕하세요. 전국화물차일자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높은 급여와 안정적인 근무 환경으로 인기 있는 모바일 간편 재활용 의류 회수 서비스 일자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운송업계에서 일할 기회를 찾고 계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급여부터 설명드릴게요. 이번 일자리의 급여는 월 385만원 고정급에 추가로 유보금 최대 24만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근무는 주 5일제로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토요일과 일요일은 쉬고 국경일과 명절 그리고 여름휴가까지 제공되니 휴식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더 좋은 점은요, 일 숙달 후에는 투잡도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기사님이 배정받은 권역으로 오전 10시까지 도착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차주님 스케줄에 따라 출근 시간을 2시간에서 4시간 정도 앞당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시간을 앞당겨서 투잡 병행을 하실 수도 있겠죠? 추가 수입 올리시는 기사님들 많이 계세요. 하루에 20곳, 30곳 내외로 물품을 회수한 후 센터에 입고 후 퇴근하시면 됩니다. 일이 매우 깔끔하고 복잡하지 않아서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운송료는 매달 10일에 지급되며 유류비와 도로비, 부가세까지 모두 지원됩니다. 이렇게 경비까지 제공되니까 차량 운행에 대한 부담도 덜 수 있겠죠? 거주지는 경기도 김포, 부천, 파주, 고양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나 서울 강서, 양천, 은평, 마포, 서대문, 영등포, 용산, 인천 근교에 거주하시는 분들 모두 가능합니다. 이 조건에 맞는 분들이라면 지원을 꼭 고려해보세요. 이상으로 모바일 간편 재활용 의류 회수 서비스 일자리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이 자리는 특히나 안정적인 급여와 여유로운 근무 시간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니 빠른 지원이 중요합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